도스토옙스키의 까라마조프카의 형제들에서 이성을 중요시 여기는 이반이 신앙을 중요하게 여기는 동생 알료샤에게 끔찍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성과 신앙이 충돌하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8살 된 한 아이가 돌을 가지고 놀다가 장군의 아주 애지중지하는 사냥개의 발에 상처를 냅니다. 이 장군은 아주 분노를 하고 그 어머니를 소환합니다. 이 아이의 옷을 다 벗기고 사냥개들을 풀어서 이 사냥개들이 이 아이를 물어서 찢어서 죽게 합니다. 그 광경을 그 어머니는 그 앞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끔찍한 이야기를 동생 신앙을 강조하는 중요시 여기는 알료샤에게 전하면서 이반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주님이 옳았습니다 라고 외칠 수도 있겠지만 이 장면을 내가 보면서 주님, 그래도 주님은 옳습니다. 주님은 정의로우십니다 라고 신앙으로 말할 수도 있지만 그때조차도 나는 그렇게 외치고 싶지 않아. 아이의 눈물이 보상받지 못한 채로 남게 됐기 때문에 그만한 가치가 없다는 거야. 네가 그렇게 강조하는 신앙이 나에게는 이런 장면에서는 가치가 없잖아. 어떻게 가치가 있다는 거야. 이반은 항변합니다. 고통받는 아이의 눈물 한 방울 때문이라도 나는 이 신앙을, 이 세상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물론 내세에 보상이 주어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부활을 할 수도 있겠지, 이 아이가. 그런데 할지라도 아무리 부활이라고 하는 보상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이 땅에서 눌린, 이 울린 눈물을 흘린 이 어머니와 이 너무나 억울하게 죽은 이 아이의 이 죽음을 이 내세가 정당화할 수 있다고? 그거 너무 가혹하지 않아? 이반은 인간의 고통과 신의 정의로움에 대해서 이렇게 격분하면서 묻고 있고 신앙을 강조하는 알료사에게 이성이 중요하다라고 항변을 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사르밧 여성의 이 질문은 이반의 질문과 상당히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신 어른께서 저와 무슨 상관이 있다고 이렇게 저에게 오셔서 저의 죄를 기억나게 하시고 제 아들을 죽게 하십니까? 외아들과 단둘이 살고 있는 여성입니다. 집에 남아있는 것이 한 줌의 가루 그리고 한 방울 기름. 이거를 먹고 나면 집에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외아들과 자살을 하려고 아마 마음을 먹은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가난한 이 가정의 이 싱글 여성인데 이 외아들이 죽었습니다. 이 아들의 죽음 앞에서 역시 이 여성도 마찬가지죠. 신이 계시다고? 신이 나를 사랑한다고? 신을 믿으라고? 어떻게 믿으라는 거야? 이 죽음의 의미가 뭔데? 내 아들이 죽고 있을 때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는데? 내 아들이 죽고 있을 때 하나님은 어떤 의미로 내 앞에서 존재한다는 거야? 신앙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얘기 좀 해봐. 이렇게 항변을 하고 있는 이 사르밧 여성의 항변은 이반의 질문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이 여성은 도저히 아들을 죽게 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 아들의 죽음 앞에서 이 신이 침묵하고 있는 것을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질문합니다. 인간의 고통, 나의 고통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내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나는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예배 드려온 사람인데 내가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는 이 시간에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시는 분입니까? 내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의 자녀인 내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의미이신 겁니까? 어떤 의미로 내 앞에서 존재하고 계시는 겁니까? 오늘 우리들의 질문입니다. 참 어려운 질문인데 오늘 본문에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북이스라엘 왕 아합왕 시대죠. 이 아합왕은 이 페니키아 여성 이세벨과 결혼을 합니다. 굉장히 정략 결혼이죠. 페니키아의 나라의 국력을 이용해서 이 나라를 더 이렇게 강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정략 결혼을 했고, 바알 신앙을 그래서 이스라엘 북왕국에 들어오게 됩니다.
450대 1의 그 유명한 예언자들의 싸움에서 엘리야가 이기죠. 이 바알 신앙이 아주 강하게 자리 잡은 곳이 바로 갈멜산입니다. 이 전투를 한 다음에 이 엘리야는 갈멜산을 떠나서 사르밧이라고 하는 곳으로 피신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엘리야에게 일러 주셨습니다. 갈멜산은 지도에서 보시면 갈릴리 호수에서 이제 서쪽 바닷가 쪽으로 있는 그런 산이고, 거기서 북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면 사르밧이라고 하는 그런 지명이 있습니다. 이 사르밧으로 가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엘리야 예언자는 사르밧으로 갑니다. 이 사르밧에 가서 한 가난한 과부의 집을 찾아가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그 집에 찾아간 거죠. 갔더니 너무나 너무나 가난한 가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집에서 이제 기적이 일어나는데 한 줌 가루, 한 방울의 기름만 남아 있었는데 이 집에서 밀가루와 기름이 마르지 않는 이런 기적이 일어납니다. 너무너무 이 여성은 기뻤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싶은 마음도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런 놀라운 기적 이후에 갑작스러운 시련이 다가왔는데 하나밖에 없는 가족이죠. 외아들이 죽었습니다. 이때 이 여성은 엘리야에게 이렇게 항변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신 어른께서 저와 무슨 상관이 있다고 이렇게 저에게 오셔서 저의 죄를 기억나게 하시고 제 아들을 죽게 하십니까? 자, 이 항변은 고대 근동의 신관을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죄를 지으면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 신은 반드시 벌을 내린다. 그 외아들이 죽었다? 이거는 나의 죄 때문에 벌을 받은 것이다. 그러면 왜 갑자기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야가 우리 집에 옴으로 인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죄를 알게 됐지 않은가? 엘리야 때문에 하나님은 내 죄를 알게 되었고, 그래서 내 죄가 들추어졌고, 그래서 내 죄에 대해서 벌을 받아서 하나밖에 없는 내 아들이 죽지 않았는가? 당신이 왜 우리 집에 와서 이런 비극을 만들어냅니까? 왜 우리 집에 왔습니까? 오지 말았어야죠. 하나님의 사람인 당신이 오니까 내 죄가 드러나 버렸잖아요. 이런 질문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리차드 렐슨이라고 하는 구약 주석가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이 오히려 그녀의 죄를 들추어내는 역할을 했다고 이 여성은 보고 있는 것이다.
이 여성의 이 항변은 인간의 고통 앞에서 신의 뜻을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때, 신의 뜻을 우리가 알아차릴 수 없을 때, 그리고 내가 한계에 부딪혔을 때 내뱉는 그런 본능적인 질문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고통을 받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이 질문이 터져 나오는 것이죠. 엘리야가 그 여인에게 아들을 달라고 하고 그 아이를 품에 안고 다락으로 올라가서 침대 위에 뉘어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아주 간결하게 기도하죠. 주 나의 하나님, 어찌 내가 머물고 있는 이 집의 과부에게 이렇게 재앙을 내리시어 그 아들을 죽게 하십니까? 그리고 그 아이의 몸 위에 세 번이나 엎드려서 몸과 몸을 맞춥니다. 몸을 이렇게 일치시킨 거죠. 단순한 어떤 그런 제스처가 아니라 죽은 자와의 일치를 상징하고 있는 그런 퍼포먼스이고, 이 죽은 아이와 살아있는 이 예언자의 생명을 공유하려고 하는 그런 절박한 몸짓에서 나오는 이런 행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간결하게 기도를 합니다. 주 나의 하나님, 제발 이 아이의 호흡이 되돌아오게 하여 주십시오. 주 나의 하나님, 제발 이 아이의 호흡이 되돌아오게 하여 주십시오. 여기서 호흡은 히브리어 네페쉬를 옮긴 말인데 단순한 숨을 말하지 않고 사람의 존재 자체, 생명 전체를 의미합니다. 엘리야는 이 아이의 생명, 이 아이의 죽음은 죽음 너머에도 계시는 하나님의 소관 안에 있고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고, 하나님은 죽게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죽음 너머에 계시면서 모든 생명을 주관한다라고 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이 엘리야는 이 아이의 생명에 대한 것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면서 드렸던 그런 기도이죠. 주 나의 하나님, 제발 이 아이의 호흡이 되돌아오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이 아이의 생명을 조금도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 생명을 어떻게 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까? 이 상황을 보십시오. 이 여인은 지금 나를 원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여인은 하나님을 신앙할 수 없지 않습니까? 내가 인기를 얻으려고, 내가 환대를 받으려고, 내가 이 어머니로부터 내가 뭐 먹을 것을 대접받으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시는 이 신앙이 이 여인으로부터 영영 멀어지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아이를 살려주셔야 나를 원망하고 있는 이 어머니가 하나님을 자기의 주인으로 모시고 받아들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신실하심을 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간절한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그 아이의 호흡을 되돌아오게 하여 주셔서 그 아이가 살아납니다. 단순한 숨 회복이 아니죠. 죽음을 이기신 하나님의 권능이 드러나고 있는 장면입니다. 우리의 고통, 심지어는 우리의 죽음까지도 하나님의 소관과 하나님의 주관 안에 있음을 드러내고 있는 장면의 말씀입니다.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 우리들이 겪고 있는 이런 많은 고통들, 고난들, 괴로움들, 아픔들, 절망들, 그리고 심지어는 죽음까지도 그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드러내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거를 그냥 기적에 우리가 몰두하다가 보면 하나님의 주권을 놓치게 됩니다. 기적은 하나의 도구일 뿐이고 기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이거를 알아차릴 때 우리는 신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구약주석가 이안 프로바는 이 장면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자신이 삶과 죽음을 모두 통제하며 온 세상을 다스리는 주권자임을 증명하셨다. 나에 대한 삶의 모든 나의 죽음, 나의 생명, 모든 나의 숨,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죠. 내 생명이 아니죠. 그래서 내가 주관할 수 없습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형제도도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그 이유는 모든 생명은 사람이 어찌할 수 없는 생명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죽이는 물리력, 생명을 죽이는 폭력, 어떤 물리력, 어떤 폭력도 저는 반대합니다. 그것이 아무리 어떤 좋은 뜻에서 한다 할지라도 생명을 죽일 권한이 우리 인간에게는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에 대한 반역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교만함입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의 주관 안에 있는 거죠. 이 아이가 살아났다라고 하는 것을 기적이죠. 그러나 기적만 보면 하나님의 주권을 보지 못하면 우리는 신앙을 시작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엘리야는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내려와서 그 아이를 어머니에게 돌려줍니다. 보시오, 아들이 살아났습니다. 이때 이 여성이 엘리야에게 고백합니다.
이제야 저는 어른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시라는 것과 어른이 하시는 말씀은 참으로 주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신앙이 시작되고 있는 감격적인 장면입니다. 이 여성은 시돈의 여성으로서 이방인이고 신앙이 없는 여인입니다. 이 과정을 겪으면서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했고 자신의 아들을 살리시는 하나님을 또한 생명의 하나님을 경험했고 절망 밑바닥까지 갔던 자기 자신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자기와 이 외아들이 다시 다시 기쁨으로 삶을 시작하게 하는 새로운 생명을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 맞습니다. 당신이 전해주시는 말씀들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신실한 하나님의 말씀이시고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나는 믿습니다. 신앙이 비로소 여기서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단순히 아들이 살아나서 기뻐하는 감사의 의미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죽음을 넘어서 생명을 다시 얻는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말씀의 살아있음을 온전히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그런 감동적인 장면입니다. 이때 신앙이 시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예배 자리에 참여한다고 나에게 신앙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신앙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 생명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 모든 고통과 내 삶과 내 기쁨과 내 모든 인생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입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의 역사의 주권자입니다. 라고를 받아들여야만 신앙이 거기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거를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신앙이 시작될 수가 없습니다. C.S. 루이스는 영국의 작가입니다. 캠브리지 대학에서 문학과 철학을 가르친 또한 학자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인 시인이죠. 조이가 골수암 환자입니다. 골수암 환자인 조이와 조이의 병실에서 결혼식을 치릅니다.
병실에서 이 루이스는 사랑하는 여인 조이를 간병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결혼한 지 4년 만에 그녀가 숨을 거둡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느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 침묵은 멀어진 것이 아니라 더 가까운 동행이었습니다. 4년 동안. 그리고 그녀가 세상을 떠난 이후 루이스는 자신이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다고 고백합니다. 고통은 주먹거리 세상을 흔들어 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입니다. 나는 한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었습니다. 무신론자가 되기도 했죠. 그런데 아내와 이별하는 이 고통을 겪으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신앙을 부정하는, 이성만을 중요시 여기는 나를 흔들어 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이 바로 나에게 다가온 고통들이었음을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 로이스는 다시금 깊은 신앙의 세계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아내가 죽은 이후입니다. 고통은 하나님의 부재가 아닙니다. 고통은 하나님의 무의미성이 아닙니다. 고통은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고통은 하나님이 나와 상관이 없이 존재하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고통은 하나님의 임재를 내가 더 깊이 체험하는 하나님의 메가폰이 울려 퍼지고 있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통과 죽음 한가운데서도 일하고 계시다고. 하나님은 내가 죽음 이전에도 나를 향해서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내가 죽는 그 죽음의 한복판에서도 일하고 계시고, 죽음 이후에서도 일하고 계시고, 그래서 하나님은 죽음 너머에 계시는 분입니다. 죽음을 초월하는 분입니다. 죽음 아래에 있는 분이 아닙니다. 나는 죽음 아래에 있습니다. 나는 죽음을 초월할 수 없습니다. 하이데거는 그래서 인간은 죽음을 향하는 존재다, 죽음 안에 있는 존재다라고 강조하죠. 우리는 죽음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죽음 너머에 계십니다. 나의 죽음을 관장하는 분이죠. 나의 죽음을 주관하시는 분이죠.
나의 고통을 다 주관하시는 분이죠. 그래서 고통의 깊은 그 끄트머리에서 내가 하나님의 메가폰을 들이며 하나님과 더 가까워져 갈 때 나의 생명과 나의 기쁨을 회복시키는 분이기도 하시죠. 침묵 가운데에서 새로운 생명의 시작을 통해서 나에게 응답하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사르밧 여성은 고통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을 원망했지만 그 고통의 자리에서 참다운 신앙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죽음 너머에 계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절망을 넘어서 소망을 주시는 분입니다. 사르밧 여성은 고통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원망했죠. 신앙이 없었죠. 하나님은 무의미하다고 항변했죠. 그런데 그 고통의 자리가 신앙이 시작되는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의 개입이 있는 거죠. 죽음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께서는 또한 부활을 통해서 절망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시죠. 이거를 본회퍼 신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확실한 것은 우리의 기쁨이 수난 가운데, 기쁨은 수난 가운데 있습니다. 기쁨은 쾌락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기쁨은 수난 가운데 존재합니다. 우리의 삶은 죽음 가운데 숨겨져 있다는 것이지. 동생한테 보내는 편지에서 하는 말입니다. 우리의 삶은 죽음, 우리의 삶은, 내 살아있는 생명은 죽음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음 이전에도 죽음 가운데서도 그리고 죽음 너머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분의 은혜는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리는 자리에서도 새 생명을 시작하시는 분입니다. 죽음 너머에서도 일하시는 생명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가득가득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내가 고통받을 때 나를 향해서 일하시는 나의 주권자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내가 고통받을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느끼지 못할 때 나를 찾아오셔서 나의 생명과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죽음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고통을 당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불신앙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죽음 너머에 계시면서 다시금 내가 신앙을 고백하게 하시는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음 너머에 계시면서 내가 죽음 이후에도 부활의 소망을 부여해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고통이 다가올 때, 죽음이 다가올 때까지도 죽음 너머에서 나의 삶과 죽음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고통의 한가운데에서 나와 더 가까이 하시기 위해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응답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고통 가운데서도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으로 절망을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